안녕하세요. 대뜸 죄송하지만 혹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달라고 요구해도 되는 걸 여쭤봐도 되는지 여쭤보고 싶은데 실례가 안 된다면 여쭤봐도 되는 걸 여쭤봐도 괜찮습니까? 앙? 아? 뭘 봐, 이 씨발놈들아! 나한테 퍼킹 좆같은 걸 추천해준 사람들도 오기 시작하네! 본인이 내게 져놓고 욕받고 있네요. 어쩔 TV! 얘들아, 씨발 나 괜찮을까? <laughs> 사실 아직까지 걱정되긴 해. 구토제 챙겼나요? 구토제는 안 챙겨도 되지 않을까요? 그냥 알아서 구토할 것 같은데.
팩트, 지가 하자 했음.
그건 그래. <laughs> 첫 번째 메뉴! 현미밥! 베라 민트초코 아이스크림! <laughs> 민트초코 소스를 구매해서 밥이랑 섞을 생각이었는데 자꾸 씨발 2연속으로 취소를 당했고요. 내가 주변에 있는 마트나 이런 거 다 뒤져가면서 둘러봤는데 안 팔더라고. 그래가지고 베라 있는 거 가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사왔답니다. 아이스크림 makes you happy! 라고 적혀있는데 안 보이네요. 저는 행복하지 않은데. 세 번째! 이슬아지 씨발놈이 <laughs> 추천한 딸기 시럽. <laughs> 다음 이제 하리보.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먹다가 <laughs> 남았습니다. 야, 맛있겠다 몇 개 먹을까 하고 먹다가 이 정도 남았습니다. 네, 파프리카, 닭가슴살, 그리고 이호타를 닮은 홍어회, <laughs> 김치, 퍼킹한 미역, 그리고 생강입니다. 레알 생으로 된 생강입니다. 1번! <laughs> 다행히도 겉에서 볼 때는 보이지 않는 표지더라고. 어우 씨발 다시 봐도. <laughs> 보이냐? 어? 씨발 야 다리까지 제대로 달려있다 이 미롬들.
준버드 닮았다.
아가리. 자, 아무튼 한 번씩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트 초코를 좀 떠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는데 이거를 밥이랑 섞어 먹어야 된다니. 아! 너무너무 맛있는데 이거를 다 섞어 먹어야 된다니 지랄하고 있네 진짜. 근데 내가 진짜 생강을 못 먹어 얘들아. 그래가지고 좀 찔끔 먹어도 이해해주길 바란다. 하하하, 내가 씹었던 생강이다. 내 입에서 나온 생강이다. 뭘 봐 씨발놈들아. 생강을 내 물에. 아이고! 토하면 미쳤다고 미친놈 아니야 이거. 토하겠냐? 토하면 안 돼. 저는 오늘 다 먹는 게 목표지만은 그래도 일단 받아두긴 하겠습니다. 수락.
준쿤 많이 아프구나.
안 아파. 아 괜찮은데? 나 지금 해탈해진 건가? 뭐지? 다 찍어먹어 씨발. <laughs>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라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. 하트 모양으로 귀엽게. 아이시큰 나래 뭐해 뭐해 씨발! 자, 김치는 그래도 좀 많이 넣자. 김치의 이 강한 향이 모든 거를 다 잡아줄 수도 있어. 난 그렇게 생각해. 얘들아, 너희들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직장 가지렴. 공부 안 하면은 누나처럼 이런 거 한다. 우리 아줌마 아가리. 와, 이거 냄새는 맡으면 안 되겠다. 이거 내 냄새를 맡으... 아, 씨발. 세뇌를 하는 거야. 자, 나는 지금 5일 동안 굶었어. 5일 동안 굶고 지금 처음 먹는 게 이거야. 자, 이제 먹을 수 있겠지? <laughs> 너무 맛있겠다. <laughs> 이악 물고 삼켰다 진짜. 소 생중계 할 뻔. 여기서 제일 빡센 게 뭔지 알아? 홍어예요. 다 단단한 식감인데 홍어에 혼자 물렁해가지고 씨발 중간에 씹다가 역겨워져 이게. 한입 남았다! 마지막이다 씨발! 니들도 처먹어! 이 보이냐? 은은하게 도는 푸른빛이 니들도 보이냐고! 완식 성공!